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뭐 입었는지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화장이 좀 거울을 대충 보고 있더니 진하게 됐네요. 아니, 일어났는데 너무 더운 거예요. 날씨가 어떠냐면 지금 21도거든요. 그래서 최고 22도, 최저 11도. 아마 저는 해 질 때쯤 들어올 것 같아서 한 긴 팔티에 긴 바지 정도 입으려고 다 옷을 고르고 올게요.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좀 무난하게 가볼까? 요? 이거 입고 싶은데 그냥 엉덩이에 날개가 있거든요. 입고 싶은데 좀 더워서 못 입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일단 이 바지를 입을게요. 그리고 상의는 이렇게 니트 집업 입을 건데 일단 차콜 네이비라서 색감이 어울릴지 사실 잘 모르겠어서 일단 입고 한번 볼게요. 지금 머리를 아직 안 해서 상의는 이런 니트 집업이고 약간 머리카락이 많아서 좀 문제인데 바라클라바식으로 여기까지 올릴 수 있는 집업이고, 바지를 보여주고 싶은데 엉덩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방금 전신 보고 왔는데. 근데 일단 늦었으니까 나갈게요. 머리 하고 올게요. 하고 왔고 아까 모자 보여드리면 아니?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진짜 나가볼게요. 가방은 핑크색 텀블러 챙기고 핑크 미스치프 가방 매줬고 나와볼게요. 다녀왔습니다.
We vibing under the city lights. Wherever the wind go, take us. If it's good, we make.
안녕하세요. 짜잔. 오늘의 날씨는 24도. 반팔 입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반팔을 아직 안 갖고 왔어요, 다. 최대한 얇은 옷을 한번 찾아볼게요. 잠깐 여기 계세요.
무엇을 입을까나 골라왔어요. 앞으로는 일주일치를 미리 골라놔야겠어. 너무 은근 시간이 걸리네. 상의는 NYXX에서 보내주신 살짝 이렇게 트임 있는 옷을 입을 거고요. 이거 너무 입고 싶었어요. 그리고 실버 트레이닝 팬츠. 그리고 일단 입고 와볼게요. 이렇게 입었고, 속옷끈은 대충 어차피 끈나시만 입어서 그냥 이렇게 숨기면 되고, 이렇게 어깨 트임이 돼 있는 디자인이고 맨투맨 정도는 아니고 long sleeve 두께예요. 그 뒤에 이렇게 로고 있고, 바지는 이런 은갈치 바지인데 잘 안 보이네요? 또 잘 안 보이네요? 이런 느낌. 아디다스 한 바지고 제가 좋아하는 바지예요. 머리는 오늘 스포티한 거는 약간 핀머리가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약간 뉴진스처럼. 아무튼 네, 이렇게만 하면 약간 심심하니까 가방은 이 숄더백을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기네. 짧게 줄여서 이렇게 빼도록 하겠습니다. 키링도 달고 올게요. 키링은 두 개를 달 건데요. 자, 이 곰돌이. 그리고 이 호피 동그라미. 약간 갸루 느낌? 호피랑 카모 좀 과하다 싶을 수도 있지만 짠! 머리 좀만 더 다듬고 입술을 바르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신발은 이거 신을게요. 발이 벌써 아픈데?
Contagious, said we vibing.
이렇게 입었어요.
Laying on black sand beaches, thinking of what life teaches. So glad and fall from the deep end, said we vibing.
왜 이렇게 초췌하지?
Under the city lights, wherever the wind go take.
안녕하세요. 아니, 너무 어제보단 덜 더운데 그래도 20도다. 그래서 반바지를 입을게요. 입고 올게요. 왜냐면 늦었어요. 오늘 소파가 왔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완전 귀엽죠? 완전 귀엽죠? 그래서 소파 이거 기사님 방금 오셔갖고 늦었어요.
갈아입고 올게요. 아, 집에서 양말을 별로 안 갖고 와서 양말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짧은 양말을 신고 싶었는데 긴 양말을 신었어요. 그리고 오늘 머리가 좀 귀엽게 빠글빠글 잘 말라갖고 좀 lovely하게 입고 싶었는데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캐주얼하게 입어봤고요. 제가 이런 long sleeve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카라 달린 이런 이렇게 좀 디테일 있고 바지가 진짜 귀엽거든요. 짜잔. 이렇게 완전 귀여운 기장의 반바지. 이제 늦었으니까 빨리 입술 바르고, 양치하고 입술 바르고 가방 챙겨서 나올게요. 안녕. 뵐게요. 신발은 오클리 신을게요.
If it's good, we make it contagious.
이런 느낌.
And we vibing. Laying on black sand beaches, thinking of what life teaches.
지금 바지를 한번 접은 거고 안 접으면 이렇게 안 접는 게 낫죠.
So glad ain't fall from the deepest. Said we vibing. Even when the days feel low, Faye's gonna have that glow.
왜 이렇게 키가 작아 보이지?
Already moving where they ain't think I go. Never show your hand or fold. Keep
머리를 안 감았어요. 안녕하세요. 약간 감기에 걸린 것 같기도. 지금 23도인데 이따 비 예보가 있어요. 그래갖고 오늘은 어제보다는 따뜻하게 입어볼게요. 자, 제가 좋아하는 웰빙익스프레스에서 이번에도 이렇게 타투티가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바지는 어반드레스 카고 팬츠 입었고 당연히 반팔만 입을 건 아니고 후드 집업 입을 건데요. 이 225에서 보내주신 후드 집업인데 택 좀 떼고 올게요. crop 후드 집업이라서 핏이 아주 일단 washing이 이렇게 좀 약간 빈티지한 이런 거거든요. 용이 그려져 있는 빈티지한 후드 집업이고 washing이 이렇게 좀 빈티지한 디테일들이 있고 여기도 다 이렇게 빈티지하게 디테일들이 돼 있어서 quality가 꽤 좋더라고요. 이런 자, 머리를 안 감았으니까 모자를 쓰고 올게요. 왔어요. 머리 안 감은 게 너무 많이 티나긴 하지만 시간이 없었어요. <coughs> 아무튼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은 포켓몬 가방을 매도록 할게요. 포켓몬. 귀여워. 아무튼 나가겠습니다.
Poker face shining, keep that hope and faith and face the fire. Ain't no trace of hate that you can find.
이렇게 입었어요.
If you say I'm hating, they
안녕하세요. 오늘 좀 추워요. 일단 올라갔다 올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이 상황에서 다시 갈아입고 올게요.
line, line, line. Put your hand on the Bible, won't you try and say that again? Again, polygraph it, I'll probably map it. Got an alibi or a friend, friend. Ever seen lightning hit same place twice? Won't say I'm God, but Zeus like. Also the guy with the juice side. Phase Avishy, we cruise. Vibing, we vibing. Under the city lights. Wherever the wind go take us. If it's good, we make it contagious. Said we vibing. We vibing. Laying on black sand beaches, thinking of what life teaches. So glad ain't fall from the deep end. Said we vibing, we vibing. Under the city lights, wherever the wind go take us. If it's good, we make it contagious. Said we vibing, we vibing. Laying on black sand beaches, thinking of what life teaches. So glad ain't fall from the deep end. Said we vibing and thinking about them things my mama told me.
요렇게 신발은 아식스 실리아 반지 신었어요.
Courageous heart, pumping hard, got cold feet. All I gotta do is jump now. I'm afraid of heights. Does that mean I'm afraid of the top now? Feel vertigo.
다녀오겠습니다.
I don't make the place I live or trying to go, but I know what it feel like. How I be in this real life. Can't be complacent or complicit. Life's complicated enough. The destination is us. Why don't you go like one up?